어디선까지가 투자고 코인 얘기 많이 하는데 이게 꼭 투기라고만 할 수 있는가?
예. 제가 어떤 법무부 장관 부인 한 5억 벌어들인 경우가 있어요. 제가 속임을 당할 수가 있어요.
<gasps> 그럼 우리는 어떤 걸 주의해야 되죠?
그런 까칠한 회사를 골라라.
안녕하세요. 경알못들의 따뜻한 안식처 오윤의 경제 유치원에 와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경제 만렙 기자 최경영기자님 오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환영합니다.
예.
<laughs> 이렇게 우정과 의리로 똘똘 뭉친, 보통 기자님께서 약간 여자 게스트에 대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알러지 같은 거 있으신데 저와 함께 했을 때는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다는 후일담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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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제가 기뻐해야 됩니까? 눈물 또르르 흘려야 합니까?
아니, 그냥 편안하시더라고.
내가 왜 편하냐고요. 나 좀 어려워해주면 안 돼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뭐, 고소영도 아니고, 뭘.
이제
<laughs>
<laughs> 아니, 장동건 아니시잖아요 지금.
아, 그럼 나는 장동건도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최경영 기자님께서 저를 너무 편하게 생각해 주신 덕분에 제가 또 경제쇼 플러스 복덩이로 1년 넘게 아직도 지금 홍사훈의 경제쇼 플러스 KBS 원 라디오입니다.
예. 예. 그랬죠. 아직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홍상훈 기자랑. 예. 예.
아직도 함께 하잖아요.
예.
또 경제로 빨리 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홍상훈 선배가 워낙 잘하시니까.
<laughs> 아, 그 노코멘트 하는 <laughs> 잘생기신 건 맞고요.
예. 예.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주식에 대해서 알아봤었고, 이제는 그 회사를 투자할 때 투기와 투자를 좀 구분해서 이제 경알못들, 우리 주린이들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디선까지가 투자고, 비트코인, 코인 얘기 많이 하는데 이게 꼭 투기라고만 할 수 있는가?
예.
이걸 어떻게 했을 때 투자가 될 수도 있지 않은가? 뭐 이런 의문도 생기거든요. 투기와 투자의 차이점.
투기와 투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간이에요, 시간. 단박에 뭔가를 큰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투기고, 스노우볼이라는 그 개념이 있거든요.
스노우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샐러드 담아주는데.
예, 그것도 <laughs> 스노우볼이고, 눈덩이잖아요, 눈덩이.
네. 아!
워런 버핏 전기 중에서 가장 유명한 책 중에 하나가 스노우볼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눈덩이가 처음에는 요만하잖아요.
작죠.
예. 그게 이제 큰 산에서 이렇게 흘러내려오면 마을 전체를 다 집어삼킬 정도의 눈덩이가 되잖아요.
네. <gasps>
이거를 돈으로 따져서 말씀을 드려보면 워런 버핏 같은 경우에 지금 세계 항상 뭐 한 5대 부자 안에는 들어가는 그런 사람, 예, 그런 사람이긴 한데, 워런 버핏이 65세 이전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웃을 수도 있지만 불과 한 3천억밖에 없었어요.
5대 부자요? 오. 네. 65세 이전에. 네.
가진 돈이.
3천억이요?
예, 한 3천억 원.
3천억? 우와.
지금은 뭐 수십조 원, 한 4, 50조 원은 있을 겁니다. 예.
<gasps>
근데 65세 이전에 3억 달러 정도밖에 없었던 자산이 지금 그분이 이제 90 바라보고 계시거든요. 그 이후에 그만큼 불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대박을 났다거나 투기적인 종목에 투자해서 대박을 난 게 아니고, 그 전에 투자해왔던 성과들이 마치 눈덩이가 불어나듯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시기에 굉장히 집중이 된 거죠.
그니까. 네. 네. 아, 한 20년 사이에 50조까지. <gasps>
그렇죠. 2030 세대들이 특히 이제 코인에 가상화폐에 빠져 있죠.
맞아요. 파이어족.
예.
빨리 은퇴하려고.
각종 설문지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100만 달러 하면 은퇴한다라고 하고 뭐 12억 정도 되죠.
그게 얼마야, 우리나라 돈은? <gasps>
근데 12억 원인데 한국 사람들도 뭐 한 그 정도 액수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도 12억 원 정도면 뭐 제주도에서 살겠다고 하면 45세 이후에 간단하게 하루에 한 6시간 정도 노동으로 뭐 한 100만 원, 200만 원 벌겠다.
네. 제주도 참 좋아하시네. 아, 음,
그러면서 빨리 은퇴를 하겠다. 가능한 액수예요. 예, 가능한 액수라고 보고요.
음, 네.
욕심을 그렇게 크게 내질 않는 거죠.
음,
근데 이제 25세다. 이런 전제가 있어야 돼요. 저는 전혀 돈이 한 푼도 없어요.
네.
100원도 없어요.
음,
근데 저를 워런 버핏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저는 못 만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건 안 돼요.
자본이 있어야 돼.
안 돼.
어.
그러니까 처음에 전제는 저축을 해야 됩니다. 저축을.
돈을 모아야 되네.
예.
종잣돈.
예, 종잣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얼마 정도면 종잣돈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한 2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gasps> 근데 이 2천만 원이 현금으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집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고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이 2천만 원은 있으면 어,
그렇죠. 그러면 가령 월급쟁이다. 내가 순수하게 돈을 벌어서 월급쟁이다라고 하면 정말 안 쓰고 저축을 한다면 충분히 모을 수 있는 돈 아니에요?
음, 맞아요. 모을 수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3년이나 5년 정도는?
네네네.
예.
그래서 종잣돈을 복리.
그렇게 해서 그 이후부터 투자를 해서 복리로
복리가 뭐죠?
내가 1,000만 원 벌었는데 10% 먹었으면 1,100만 원이잖아요.
네, 네,
1,100만 원을 가지고 다시 투자를 해서 10%를 획득을 하면 1,110만 원이 될 거 아니에요.
어, 네, 네.
1,100만 원이니까 그게 복리예요. 그러니까 번 돈에 번 돈에 번 돈에 번 돈에 이자 계속.
아,
그래서 워런 버핏이 유펜을 다니다가 중퇴를 하고 다시 이제 촌 시골로 네브라스카를 다시 가서 거기에서 투자 생활을 아주 뚝 떨어져서 투자를 한 거예요.
네,
뉴욕 맨하탄에서 완전히 뚝 떨어져 가지고 네브라스카는 우리로 치면 어디라고 해야 돼?
네. 저기 흑산도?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에요.
너무 그 정도. 엄청 멀리.
예, 그 정도 수준이에요.
어,
제가 미국 전역을 여행을 했지만 거기는 안 갔어. 그 정도 수준입니다.
어. 거기에서 어떻게 투자해요? 컴퓨터로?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때는 컴퓨터로 투자를 안 했지. 70년대, 80년대니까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그냥 사고 팔았던 건데 워런 버핏이 그렇게 뚝 떨어져서 투자한 게 본인한테 큰 이득이 됐는지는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설명해 드리면 좋은데 나중에 한번 더 불러줘요.
네. 음, 아, 네네.
네, 여러 가지 할 말이 있는데 하여간 스노우볼 이펙트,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네네. 또, 네네. 어, 네. 네. 복리의 마법.
예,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실체가 중요해요. 투기는 있잖아요.
실체가 없는 경우가 많아. 제가 어떤 법무부 장관 부인 한 5억 벌어들인 경우가 있어요.
어,
제가.
<gasps> 진짜요?
예.
어떻게요?
한 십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
네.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됐는데 국회 청문회 과정 그 전에 이 사람이 보니까 부인이 어디에다 투자를 했어.
익명이.
근데 이름을 이상하게 지어놓은 어떤 회사야.
음,
그래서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laughs> 이게 부동산 기획 컨설팅 회사였던 거예요.
아, 오, 네.
이름은 뭐 그럴싸하게 이상하게 무슨 investment 돼 있는데, 그래서 그걸 막 했더니 기획부동산이야.
어, 네네네. 어, <gasps>
사기꾼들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국회 청문회 과정에서 법무부 장관의 배우자가 이런 무지막지한 이상한 투기를 했다라고 이제 9시 뉴스에 보도를 했죠.
음,
9시 뉴스에 보도를 했는데 이 기획부동산 하는 애들이 겁먹어가지고 근데 그 5억을 돌려줬어.
아, 네, 네. 우와,
예, 이 법무부 장관 부인은 저 때문에 돈을 회수를 한 거죠.
음,
예, 이 회사는 뭐였냐면 강원도에 땅을 몇만 평 사놓고 앞으로 뭐 수십만 평을 살 텐데 너희들이 들어와라.
그렇네.
아까 주식 발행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네, 예.
근데 그 회사 안 궁금해요. 네. 그래서 실체가 있는 회사를 사야 된다.
그 실체를 이야기해 주잖아.
아, 네,
그 실체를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앞으로의 사업 계획을 가지고 이야기한 거야.
네. 아,
여기에 무슨 무슨 랜드가 들어오니 여기는 앞으로 땅값이 얼마가 돼.
네.
이게 이제 지들은 실체를 이야기한 거야.
네, 네.
근데 내가 보니까 순 구라야. 예.
사기들이었던 거예요?
척 보기에도 사기야.
음, 음,
근데 그 법무부 장관 배우자라는 사람이, 부인이라는 사람 배울 만큼 배웠을 거 아닙니까?
네.
검사 출신의 법무부 장관 될 사람의 부인도 속여먹는 세상이에요. 실체가 없는 거 가지고 누구나 속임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네. 네. 그럼 우리는 어떤 걸 주의해야 되죠? 실체가 있는 회사는.
실체를 봐야지, 실체. 실체가 있다라고 막 선전을 할 거 아니에요.
네.
실체를 보는 방법을 익혀야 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해서 대박이 난다라고 하면 사업 초기 때 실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들어가서 대박이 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또는 지금 현재 신약이 개발이 안 돼 있는데 앞으로 바이오 제약주가 뜬다니까 그냥 투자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거 투기라니까.
그러면요. 실체가 있는 거는 어떤, 예를 들면, 네.
실체가 있다면 가령 그동안의 회사의 경력, 성과들, 그 다음에 거짓말과 참말.
성과들. 네. 네.
어지간한 회사들은 매년 말 우리 회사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증권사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음.
거래를 brokerage를 하는 증권사들도 우리 회사는 다음 연도에 뭐 1,000억의 이득을 남기겠습니다. 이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이제 주주들한테 이야기를 하잖아.
아, 어디에다 얘기해줘요, 그런 거는?
그 뭐 공시도 나오고 뉴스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공시. 어, 네.
곰곰이 보는 거지. 아, 이 회사가 지난 5년 동안 이 약속을 지켰나?
음, 음,
제가 보기에 약속을 잘 지키는 회사들은 있잖아요. 홍보를 잘 안 해요.
거기에 별로 중요성을 못 느끼는구나.
희한하더라고, 그게.
어,
이게 약속을 잘 지키는 회사들은 왜 우리가 홍보해야 돼? 우리 사업하기도 바쁜데.
음, 그치, 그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들이랑 비슷해.
음,
못 지킬 약속을 막 해.
그치. 공약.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
그치.
그잖아요?
입 싹 닦죠.
예, 입 싹 닦지.
네.
근데 또 찍어준단 말이야.
아, 맞아요.
또 찍어주죠.
또 그 공약 지켜줄까 봐.
아니, 그게 또 찍어주는 놈이 바보지.
아, 어떡해. 네.
예?
<laughs>
이것도 투자도 똑같아요. 투자도 약속을 지키는 회사에 투자를 하면 돼요.
아, 근데 지금까지 약속을 잘 지켰던 회사는 앞으로도 약속을 잘 지킬 가능성이,
가능성이 높아. 근데 그런 회사는 희한하게 홍보를 안 하더라고. 언론을 뭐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아.
음.
홍보를 별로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아.
그러면 이걸 찾아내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회사에 전화를 해서 공시 담당자, 주식 담당자를 만나서 그 사람이, 아, 제가 전화할 정도의 회사면, 아, 이 회사의 재무 분석을 하고 뭐 괜찮네라고 생각해서 이제 전화를 했을 거 아니에요.
회사에? 네, 네, 네. 뭐 물어봐요, 전화해서?
전화해서 아까 그 약속들.
어. 나 최경영인데 이런 거 얘기 안 해요.
아니야, 그런 이야기는 전혀 안 하지.
아, 어, 네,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이게 그 약속은 되게 이제 지킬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아니, 그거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음. 아, <laughs> 해봐야 알지. 이런 거요?
이런 회사들은 굉장히 좋은 회사들입니다.
아, 확신을 하지 않는 거야? 아, 우리도 해봐야 알지. 어떻게 확신을 합니까? 이렇게.
저는 그런 회사들 너무 좋아해.
오, 매력 있다.
예. 공시 담당자가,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까칠한 공대생 느낌 있죠.
더 신뢰가 가네.
아, 그런 회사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저는 그런 회사, 그런 까칠한 회사를 골라라.
아, 그럼 어쨌든 전화는 한번 해봐야겠네.
예. 그런 회사는 제품이나 자기들 서비스에 신경 쓰지, 주주들, 특히 주주들이 장기 주주일지 왔다 갔다 단타 주주일지 어떻게 알아?
음, 모르지, 모르지.
근데 전화는 얼마나 많이 올 거예요.
그죠.
근데 전화 많이 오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대부분은 단타야.
아, 그래요?
우리 주식 투자자들의 80% 정도가 단타거든요.
아, 네.
우리가 회전율이 굉장히 높은 나라예요. 거래 회전율이.
네.
그래서 워런 버핏이랄지 피터 린치랄지 이런 사람들은 1년에 회전율이 뭐 2회 정도 돼요. 한 번 정도 사고 파는 거야.
음, <gasps> 어머나.
같은 회사를. 근데 우리는 뭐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매수 버튼 누를 수 있을 동안.
<laughs> 예.
아, 음,
예. 그게 이제 얼마나 기간이 짧냐.
기냐?
음.
이거 다 시간이라 그랬잖아, 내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투자는 시간에 비례한다라는 거.
예.
그리고 신뢰를 줄 수 있는 회사에 투자해야 된다는 거.
어, 그렇지.
약속을 잘 지킨 회사, 실체가 있는 회사, 이 회사에 투자해야 된다는 거. 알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막 지식이 너무 많으시니까 막 줄기가 계속 뻗어나가요. 한 10번은 더 나오셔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laughs> 여러분, 오늘 투기와 투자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하셨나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